방송이요? 아, 근데 그거는 좀 버퍼 어쩔 수가 없어. <laughs> 그래도 막 중간에 막 방송 막 버퍼링으로 막 끊기고 그런 것만 없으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나무정령? 나무정령? 나무정... 나도 행운하고 싶다. 아, 나무정령 안 나오는데? 안 나오면 과감하게 패스. 넘겨. 다 덤벼, 씨. 아, 그래요? <laughs> 이성 나올 수도 있잖아요. 왜 바이가 나온 겁니까? 나무정령 하지 말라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공템이 많이 나와갖고 나는 나무정령 안 할 겁니다. 나무정령에 나무정령 할 걸 그랬나? 룰루 나왔는데. 광신도 잡을까? 그냥? 광신도 잡아도 될 것 같은데 템이. 와, 이 사람 흡수자. 아, 느렸! 잡았다. 와, 광신도 나오네 이게. 광신도 가라네. 갑시다, 광신도. 레벨업해서 하나 더 넣어. 탱커는 쟤가 있으니까 차라리 이렇게 해갖고. 이 사람 일부러 연패하려고 빼놨죠? 원래 연패하려고 뺐으면 지고 싶은데. 오케이, 십 원 이자 챙기면서 연승 달달하고요.
지금 당장 얘가 더 세잖아, 이렇게 하는 게. 아, 그래요? <laughs> 아니요, 저는 광신도 잡기로 했습니다. 망했네? 연승 깨지겠는데? 아, 템 이게 구인수가 들어가서 그래. 아, 까비. 장갑 먹어야 되는데, 그러면? 어, 비에프? 아, 비에프 아니야. 왜 장갑 먹었지? 아니야, 괜찮아. 나쁘지 않아요? 부들부들. 야, 이 사람 행운, 행운 드시네. 아, 제켈님이구나. 왜 맨날 행운 드세요? 부럽게. 나 행운 못 먹는데. 연패 달달하겠다. 루난 하나 만들어야 되고, 이거는 수은 만들 거고, 이거 만들기 좋은 게 구인수. 그럼 곡궁 하나, 망토 하나, 망토 둘. 나머지 템은 이제 줄 수 있는 대로 그냥 다 주면 되겠다. 아, 공격 못하는 거 저 너무 빡세 진짜. 저 사기야. 저런 스킬 안 나와야 돼. 공격을 왜 못하게 하는 거야? 오케이, 잡았다. 광신도. 오케이. 와우. 루덴? 루덴은 좀 별로. 정손 하나? 정손 하나는 만들어놔도 되겠다. 이건 십이로 주면 되니까 정손 하나는 만들어서. 오케이, 붙이고.
이거는 일단은 얘한테 주고 템 줄 수 있는 건 바로 줘놓자. 어차피 좀 만들 거니까. 빠지직 빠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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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쥐 죽어버리구연. 아, 강해 진짜 갈리오. 너무 좋아. 빠지직. <laughs> 오? 육광. 육광신도 나왔어요. 아, 얘한테 템 줘야 되는데 줄 수가 없네 지금. 아, 구인수 이거 줬다가 못 줄까봐 곡궁만 넣어놔야 되겠다 일단. 망토 먹, 먹거나 아니면 곡궁 하나 더 먹거나. 진짜 곡궁 하나 더 먹는데 너무 좋을 텐데. 구인수 하면 진짜 공속 엄청 빨라질 테니까 때리면서. 행운 깨졌어요? 아, 좋은 거 아닌가? 너무 일찍 깨져서 그러신 건가? 오케이, 이흡혈. 아, 너무 일찍 깨져서. 광신도. 아, 이 사람도 육광신도 만들었네. 찢어! 아! 아, 내가, 내가 더 빨리 까이는데? 아, 여기 그거 있지. 구인수 있구나. 어? 몰라? 몰라가 아니라 내가 이긴 것 같은데? 이거 아니면 요거. 이거 일 원짜리라 갖고 안 먹을 것 같은데? 일 원짜리라 갖고 좀 눈 별로 안 줄 거야. 에이, 일 원짜리. 그래. 오케이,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쳇. 아무것도 안, 아무도 안 먹을 줄 알았는데, 씨. 저걸 챙겨버리네. 솔라리 누구 줄까? 얘 줄까? 이렇게 해서 먹게? 솔라리 하나 넣어주죠. 이러면 일단 애들 버티는 게 좀 더 좋아지겠지? 오케이, 에어본. 좋아요. 일단 이읍 쓰자. 아, 망토 곡궁 먹어야 되는데. 아, 너무 안 나오네.
찢어! 제발! 제발 찢자! 오케이, 찢었다. 와, 나도 찢겼네. 이건 내 계획이 없었는데. 아, 오케이. 아, 뭐야. 피우, 뭐야, 뭐야. 피우 깜짝 놀랐네. 오케이, 붙이고 레벨업. 어, 뭐 아무거나 하나 넣지 뭐. 결투가도 없잖아. 귀감? 제발 곡궁. 곡궁 망토. 철갑옷, 벨트, 장갑, 구렸! <laughs> 구렸! 너무 구렸. 팔 레벨 가서 이성작 해주고. 이거 그거 안 나오면 구인수라도 줘야 되는데. 좀 템 아껴보자. 아, 오케이. 정손 일단 얘 줄까? 와, 여기는 아, 안 되겠는데? 그지? 여긴 안 되지. 아, 연승 깨지고 너무 아프게 맞고. <laughs> 와, 십오 데미지. 오케이. 오케이. 지금 이기고 있죠? 오케이. 아, 망토. 아, 망토 먹어야 되는데. 제발 망토. Yes! 세트 뺏겼다고요? 어, 일단은 루난. 일단 루난 만들어 놓고. 오케이, 곡궁까지 나왔어. 구인수 템 줘요. 들어갔고 레벨업. 요거 하나 더 놔. 오케이.
여기서 reroll을 좀 해야 돼. 근데 다음 턴부터 reroll 돌려보자. 광신도 붙이고 너 나오고 얘한테 모르가나 빠지고 정손 정손. 아, 아이, 이거 왜 붙였니? 뭐 어차피 이자 깨지는 것도 아니고. 앨리스 둘 남았는데? 와, 나쁘지 않아. 달달해. 갈리오 지금 반짝반짝거리는 거 봐. 와, 좋다. 강하다. 일단 리신 잡고 평! 리신 빠이. 오, 수은! 수은 만들어주자. 수은 만들어주고 모르가나 빠지고 얘 들어가고 돌리자. 앨리스 하나만 잡고 넘어가고 싶은데? 아, 너무 꽉 찼다. 와, 너무 터지는데? 차라리 얘를 써서 결투가 낼 걸 그랬나? 아, 아, 하나. 하나. 앨리스 하나. 니코 써? 니코는 걔한테 쓰고 싶은데. 그 친구. 블라디. 이거 레벨업을 해야 되겠다. 공간이 없다. 레벨업하고. 아, 시비르랑 얘 너무 아쉬운데? 어, 얘도 안 붙었어. 일성이야 지금. 와, 얘 둘 다 일성이야. 딜러인데. 템 준 애들 일단 붙여야 될 텐데. 일단, 일단 레벨업 먼저 하고 붙여야 될 것 같다. 어? 요거 먹는 거 나쁘지 않지? 어? 얘보다 일단 얘죠? 광신도 만들어. 아, 얘가 먹겠다. 아, 먹어버리네. 그러면 얘 먹자. 레벨업? 아직 체력 볼만하니까 한 삼십 대쯤까지 떨어지면 그때는 그냥 어떻게 해야지. 가골. 와, 구광신도야? 맞네. 먹, 먹었으니까. 아, 광신도 차이 심한데. 루난의 얘도. 와, 이 차이 심하지. 아, 어, 나오 나왔다. 템 나오고 딱 톡? 오케이, 나와. 끌어와. 로켓 주먹 간다. 광신도 하나 뭐야. 빠져 일단. 일단 구광신도가 우선이야. 레벨업 얼른 보고 집어넣든지 해야 되겠다. 오케이. 난 니코를 질리언한테 쓰고 싶거든요 지금. 와, 이거 안되겠다.
우와, 템 나오는 거 봐. 개쩐다. 고연포 얘 주면 되겠다. 아, 오른은 바로 버렸죠. 모렐로. 모렐로는 얘 주자. 스웨인 주고. 오케이. 나오고 고연포를 얘 주고. 인피는 얘 말고 쓸만한 애가 없겠지 지금? 이렇게 주자. 돌려봐. 트페? 일단 트페 얘가 이, 이성이잖아? 아, 안 나오네. 아, 질련 하나만 뽑으면 질련 이성 되는데? 와, 지금 나쁘지 않아. 얘도 안 되겠지? 질련. 질련 하나만 찾자. 아, 아트록스 잡을 걸 했나? 아, 얘네 너무 안 나왔는데? 하나씩이라도 나와야 되는데 이쯤 되면. 꿍! 갈리오. 와, 에어번 이쁘다. 아, 이제 광신도의 싸움이야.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아, 나왔다. 질련한테 써. 오케이, 질련한테 써. 누가 제일 먼저 죽는지 한번 보자. 오케이. 누가 먼저 죽는지 봤어. 어, 잠깐만. 아우, 잡았다. 와, 이거 뭐가 되는 거 아닌가? 오케이, 칼리스타 붙었고 드디어.
얘 줄까, 아트록스? 아트록스 주자. 아트록스 주고 이거는 파이크 줘. 잠깐만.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컨트롤해. 구원 컨트롤해. 먼저 죽는 친구 줘. 아, 얘 물라고 왔구나. 난리 났네. 오케이, 내가 먼저 쟤 찢었고. 줄 수가 없네. 뭐야, 이기는데? 와! 하! 내가 바로 광신도다. 이거지? 좋았다리.